어, 누구나 우리는 병원에서 태어나서 삶을 시작하게 되죠. 또 살아가면서 건강하든 또 건강하지 않든 병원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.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당연히 건강이고요. 이것은 생명 그리고 삶의 질과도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건강한 상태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, 예방을 하기 위해서 또 아플 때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 바로 병원입니다. 자, 병원을 가고 또 의료 혜택을 받는 이 모든 과정에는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병원이라는 보이는 결과물, 그리고 그 뒤에는 보이지 않는 보건 정책부터 제약, 의료기기, 의료 서비스, 고령 친화, 다양한 보건 관련 직종까지 아주 방대한 이 보건의료 산업 분야를 이루고 있습니다.